안녕하세요, 나허밋입니다. 오늘은 위바협, 오징어, 원양어선 이렇게 수많은 수식어가 붙는 사냥터 위험한 바다 협곡 2 파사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리뷰 전에 모든 표창 파밍은 계속 진행하고 있고 중간에 경쿠 사용 때문에 온 거니까 표창 파밍 마지막 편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오징어 이야기로 돌아와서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샤프아이즈 10레벨로만 1층 한 타임, 2층 4타임, 3층 한 타임 총 6타임을 진행했고요. 경험치는 레벨 90 후반에서 100 초반 허밋인 저를 기준으로 270만에서 310만 사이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뒷부분에서 하겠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운 사냥터였습니다. 제 스공은 레벨업하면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매용 플러스 샤프 C 플러스 타코야키 기준 1700 초중반이었고요. 똑같은 버프에서 쿠키 기준 1900 후반에서 2000 초반이었습니다. 오징어 파티 구인은 디스코드나 오픈톡으로 가능하고 저는 디스코드에서 구했습니다. 구인 난이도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물론 샤프 레벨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샤프 레벨이 올라갈수록 효율이랑 레벨 및 스공을 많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징어에 오는 격수 레벨은 92부터 130 전후까지 정말 다양했고 저렙 허밋분들은 메소업 마스터하면 조금 더 선호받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버프 교환할 때 메소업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6인 파사를 진행합니다. 3층에 priest 1명 대기하고 1층에서 5층까지 격수들이 한 층씩 맡아서 각 구역을 사냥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격수는 수공순으로 5, 3, 1, 2, 4층에 배치됩니다. 5층은 당연히 보마 선장님이 가시고요. 3층이랑 1층은 스펙 직업 레벨에 따라 우선순위가 조금씩 갈리더라고요. 제 경험상으로는 1층이 살짝 더 힘들었습니다. 1층은 일자 형태의 지형이라 지형은 좋은데 깡 젠량이 좀 많으니까 저 같은 저렙이 갔을 때는 조금 허덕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반대로 고렙 유저분들이라면 그냥 쭉 밀 수 있는 구조라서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3층은 1층에 비해 맡아야 하는 구역이 넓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사냥 범위와 속도가 중요한 자리더라고요. 근데 5층 제외하면 나머지 층들은 난이도 차이가 크게 없었습니다. 특히 2층이나 4층이 불캔 옥상처럼 편하게 설거지 자리도 아니고 모두가 꾸준히 잘 잡아야 전체 경험치 효율이 나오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버프 교환은 샤프 또는 심볼 지속시간 기준으로 3층에서 다같이 버프 교환하고 다시 각자 자리로 복귀합니다. 예를 들면 샤프 레벨이 10이면 지속시간이 100초고 10마스터는 120초잖아요. 그러면 샤프가 끝날 때 3층으로 직결해주면 됩니다. 어차피 프리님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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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의 콜을 해주시거든요. 이런 메시지 나오면 그냥 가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할 때 채팅창은 아예 내려놓지 말고 한 칸 정도는 올려서 사냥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샤프 30 이상이면 프리님이 심볼 순찰을 돌아주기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초행길이거나 잘 모르겠으면 당당하게 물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어려운 부분이 크게 없기 때문에 다들 진짜 친절하게 설명 잘해주십니다. 제가 경험한 리셋 squid와 1, 2, 3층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리셋 squid는 촉수를 뻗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 촉수 범위도 몬스터 본체로 인식돼서 원거리 격수분들은 이렇게 아대치기나 활치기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마공보다 몸박공이 훨씬 셉니다. 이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1층은 일단 일자 지형입니다. 여기서 오징어가 한 4-5마리씩 나오거든요. 아대치기 안 하는 거리에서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2층은 여기 4구역을 잡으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점프하면서 잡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그냥 여기 땅에 발 붙이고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박스 위에 있는 애는 여기서 점프 샷 해주고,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애는 그냥 올라가서 처리하면 됩니다. 3층은 여기 세 구역을 잡으면 되고요. 그냥 squid 사거리 안 닿는 곳에서 땅 밟고 그냥 자연스럽게 정리하면 됩니다. 박스 위에 오징어를 최후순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타임에 표창은 한 12통에서 13통 그 정도 사용합니다. 지원 비용은 심볼은 고정 10만 메소고요. 샤프는 레벨 10은 30만원, 20은 40만원, 30은 50만원 이렇게 올라갑니다. 사냥 시작 전에 바위 왼쪽에는 신비, 오른쪽에는 샤프비를 직접 나눠서 뿌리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90 후반 허밋 샤프아이지 10 기준으로 6타임을 진행했고 평균 270만에서 310만의 경험치를 먹었습니다. 층에 따른 경험치 차이보다는 파티원들의 지속적인 사냥에 따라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드랍템은 리셋 squid는 장공, 그리고 power elixir 정도가 있고요. squid는 블루바르 슈즈 요거 쌍쌍홈 나오고 아니면 power elixir 이 정도 있더라고요. 사실 장공만 빼면 드랍템은 좀 아쉬운데 이 정도 경험치에 장공이 어딥니까? 그래서 이 위바협의 장점은 일단 물속에서 사냥하는데 생각보다 피로도가 거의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이유는 샤프 플러스 매용덕에 캐릭터가 세지니까 사냥 속도가 올라가니까 되게 쾌적하더라고요. 그리고 리플의 타 사냥터와 비교했을 때 지원비랑 물약값이 정말 저렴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두 가지 장점들 덕분에 파티 수가 많아서 구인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은 단점이라기보다는 특징 같았는데 사실 오징어의 단점은 저는 느끼질 못했거든요. 일단 파티 전원이 버프 교환 시 자리를 비우는 타이밍이 있으니까 중간에 뭔가 젠이 끊기더라고요. 효율 파티를 제가 안 가봐서는 모르는데 약간의 gen delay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단점이라기보다는 오징어 파티의 특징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드디어 세 자릿수 레벨 100이 되었습니다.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세 자릿수 찍으니까 감회가 좀 새롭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